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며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드리게 됨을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깊은 경륜과 섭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또한 세계복음화의 언약 가운데 세우시며 복음의 진리 속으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지구상에는 전쟁과 재앙이 쉼없이 반복되고 있고 우리 국가와 정치, 경제도 항상 잡음과 어려움이 끊이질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교회가 정말 힘을 합하여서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고 우리 후대를 위하여 기도하는 무릎을 꿇는 그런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이 되어도 우리가 사람 편에 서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서 있기를 간절히 소원, 소원합니다. 지금 시대적으로 영적으로 너무나도 혼란스럽습니다. 하나님이 이럴 때일수록 자기 자신을 하나님 말씀 앞에 세우고 올바른 인도받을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개인 개인에게 세밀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지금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단 한 사람의 기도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가 되어지며 오직 주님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이 상하고 부서진 심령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치유받고 주님의 따뜻한 손길로 어루만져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교회가 더욱 든든하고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또한 분명코 예비해 두셨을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며 성도들과 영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말씀에 정통하여 복음에 충만하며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목회할 수 있는 영성과 지성, 덕성을 갖춘 신실한 주의 종을 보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진정한 말씀으로 견고하게 우리 교회를 세우고 또 부흥되어지고 소망이 넘쳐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상한 심령, 연약한 자들이 돌아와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후대들에게 믿음의 본보기로 흔적을 남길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게 하시고 모든 중직자 성도들이 정말 은혜 가운데서 하나 되어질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그루터기 찬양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 마음 그리고 그 믿음이 변치 않고 변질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그 찬양을 통하여 모든 흑암이 무너지는 그런 시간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힘을 의지하여 이 자리에 모여 예배하오니 연약하고 상하고 찢긴 전 성도를 싸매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힘만 의지하며 모든 무릎이 꿇는 이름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